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스가랴서를 통해 하나님께서 작은 시작을 통해 큰 일을 이루신다는 진리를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스가랴 사 장 십 절입니다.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사람들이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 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하니라. 스가랴 사 장 십 절. 말씀의 배경. 스가랴는 학개와 함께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성전 재건을 격려한 선지자입니다. 당시 백성들은 현실적인 어려움 속에서 성전을 세우는 일이 너무 작고 보잘것없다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시작을 멸시하지 말라. 하나님은 작은 순종, 작은 헌신, 작은 믿음을 통해 크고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첫째, 하나님의 일은 언제나 작은 시작에서 출발합니다. 모든 위대한 하나님의 일은 처음엔 작았습니다. 노아의 방주도, 다윗의 물맷돌도, 예수님의 사역도 모두 작은 믿음의 행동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눈에는 미약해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 작은 것을 통해 그분의 뜻을 완성하십니다. 작다고 포기하지 말고 시작이 미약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세요. 둘째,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사람은 결과와 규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방향과 순종의 진심을 보십니다. 스룹바벨이 돌 하나를 올릴 때 그의 믿음과 헌신을 하나님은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드리는 작은 기도, 작은 섬김 하나도 하나님께는 귀한 순종입니다. 작은 믿음이 큰 역사의 씨앗이 됩니다. 셋째, 하나님의 눈은 우리의 모든 걸음 위에 있습니다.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 행하는 여호와의 눈이라 하니라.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의 눈으로 믿음의 사람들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외롭고 작게 느껴지는 사명이라도 그분은 결코 놓치지 않으십니다. 그분의 시선은 오늘도 순종의 자리에 머뭅니다.
정리하면 스가랴 사 장 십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작은 시작에서 출발한다. 하나님은 결과보다 중심을 보신다. 하나님의 눈은 오늘도 순종의 사람을 주목하신다. 오늘 하루 이렇게 살아보세요. 아침에 눈을 뜰 때 하나님, 제 작은 시작을 통해 큰 일을 이루소서. 이렇게 기도하세요. 작은 일이라도 정성껏 믿음으로 행하세요. 그 속에서 하나님은 역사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루가 끝날 때 하나님, 제 작은 순종이 당신의 영광이 되게 하소서. 이렇게 감사로 마무리하세요. 마무리하면서 스가랴 사 장 십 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헌신을 통해 놀라운 일을 이루십니다. 당신이 드린 작은 기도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는 역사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이 작은 믿음으로 경험한 하나님의 역사를 댓글로 나눠주세요. 하나님은 작은 시작을 통해 위대한 일을 이루십니다. 감사합니다.